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오늘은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골든게이트 브릿지 배경을 두고 인사를 드립니다. 멋진 사진 감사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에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크고 긴 다리였다는데요. 아직까지도 그 웅장함이 느껴집니다. 샌프란시스코에 골든게이트 브릿지가 있듯이 얼바인에는 베델교회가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기쁨으로 리셋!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사백십사 장 주의 사랑 비칠 때입니다. 다 함께 일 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조건이 무엇일까요? 어, 나름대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겠죠. 어, 구약 성도들은 혈통적으로 어, 유태인이어야 된다라는 어, 그 조건에서부터 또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야 되고 할례를 행해야 되고 여러 가지 외부적인 외형적인 조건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사야서 말씀에 어, 이방인도 그리고 심지어 어, 열외 중에 열외라 할 수 있는 고자들이라고 칭하면서 그들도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그 언약적인 사랑과 그리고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 그 외형적인 조건보다 더욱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예를 들었다고 말씀, 어, 오늘 본문은 말하는데요. 첫 번째가 안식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어, 안식일을 지키는 자, 어, 이것이 어쩌면 율법을 지키는 것의 어떤 대표적인 한 예로 어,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이 안식일이 단순히 일만 안 하는 수준이 아니라 안식일은 어쩌면 하나님 백성의 라이프 스타일, 즉 그 안식일 중심으로 재구성되어지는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은 일만 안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일 절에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는 날로 안식일이 오히려 더욱더 중요하게 자리매김을 하는 것이죠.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냥 난 일 안 하고 손 놓고 있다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제 주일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재편성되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고 나머지는 내 마음대로 이런 의미가 아니라 주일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재편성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을 꼭 붙들고 남은 육 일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단순히 일주일에 하루 교회 다녀왔다로 안식일, 주일을 지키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삶, 라이프 스타일 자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 중심으로 재편성되는 삶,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의 삶이 어, 재편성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다라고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고자 이야기를 하는데요. 고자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대를 이을 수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 고자를 향해서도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면서 오 절에는 이렇게까지 얘기하죠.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 안에 있는 아들이나 딸보다도 더 존귀하고 귀한 이름을 그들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외형적인 조건이 안 된다고 제외됐던 이방인, 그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그 언약적인 사랑 안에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그 성전 앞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채찍질하면서 상을 뒤집으면서 야단을 쳤던 걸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이 하셨던 말 기억하십니까? 어, 우리 집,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는 말씀이었는데 오늘 정확하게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 칠 절 후반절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즉 외형적으로 유태인이기 때문에 그들만 들어와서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언약을 믿는 고자들도 외형적인 조건이 전혀 갖추어지지 않아서 제껴졌다라고 하는 그 무리의 사람들도 넉넉히 이 안에 들어와 기도할 수 있는 집, 바로 이것이 성전이다라고 재조명해 주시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듣게 됩니다. 어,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디오피아 내시도 기억이 나죠. 이 바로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어, 어떻게 고자도 마른 나무라 하지 아니하고 어, 아들 딸보다 더 존귀한 이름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일까? 바로 이것을 빌립 집사가 해석해주고 설명해주는 가운데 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보고 세례를 받았듯이 저나 여러분도 바로 그 혜택 속에 있는 바로 한때는 이방인이 아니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언약 안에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이 주일의 예배 중심의 라이프스타일, 말씀 중심, 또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을 예배하는 삶의 라이프스타일로 우리의 삶이 다시 재편성되어질 때 정말 누가 보더라도 아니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너는 과연 내 백성답다라는 말씀을 듣는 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떻게 언약 백성임을 깨우쳐 주시고 언약 백성답게 살아는 귀한 모습으로 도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예배 중심의 삶으로 우리의 삶이 재편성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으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다시 재조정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과연 하나님의 백성일까? 외부적인 조건으로 우리가 스스로 제외시켰던 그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을 믿고 오늘도 백성답게, 천국 시민답게 당당하게 시온의 대로를 걷는 귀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